다섯째 교리 제4항 성도들도 심각한 범죄에 빠질 수 있다. 참 신자를 은혜 안에 굳세게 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매우 커서 육체에 의해 정복될 수 없을지라도 회심한 사람들도 항상 하나님에 의해 인도되고 감동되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특별한 행위에 있어서 그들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은혜의 인도하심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을 수 없고 육체의 욕망에 미혹되며 굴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참 신자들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. 참된 신자라도 깨어 기도하지 않을 때에 그들은 육체와 세상과 사단에 의해 심각하고 흉악한 죄에 끌려가지 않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때때로 하나님의 의로우신 허용에 의해 실제로 끌려가게 됩니다. 성경에 기록된 다윗과 베드로와 다른 성도들의 통탄할 타락이 이 사실의 증거가 됩니다.